안녕하십니까. 땅사고 건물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아, 오늘은 화성 동탄 그 이지구 화성 동탄 이신도시 단독주택용지 공급공고 정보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주거전용하고 점포 겸용주택 에, 나왔는데요. 점포 겸용주택 한 필지, 예, 주거 전용은 여러 필지, 예, 기존에 미분양 났던 거 다시 재입찰 붙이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 지금 <coughs> 뭐 산척동 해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장지동, 영천동, 영천동 칠사구 다시 십이 번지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 건폐율인 육십 퍼센트, 용적률 백팔십 퍼센트 삼 층까지 지을 수 있고요. 허용 가구수가 삼 또는 다섯 가구 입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주거 전용으로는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일 층은 오십 퍼센트까지, 이 층 삼십 퍼센트 또는 일 층에 사십 퍼센트, 이 층에 사십 퍼센트 이렇게 지으셔도 되고요. 최고 층수 이 층까지 허용 가구 두 가구 추첨으로 하고요. 입찰 보증금 이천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총 열 필지 제공되고 있고요. 지금 여기 위치 나왔습니다. 아, 지하철역이 동탄역이 여기쯤 되죠. 여기. 그래서 동탄역을 기준으로 동쪽. 근데 이게 좀 지도가 흐릿해 가지고, 근데 여기 지도상에서 또 보시면 이게 좀 흐릿, 여기가 굉장히 그 전면에 접한 면이 너무 좀 적습니다. 어, 지금 현재 동탄 신도시, 동탄 이 신도시, 동탄 신도시, 예, 동탄역이죠. 어, 여기가 지금 동탄 일 신도시고요. 이 신도시죠. 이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크게 좀 떨어졌죠. 동탄역까지. 그리고 여기는 삼 킬로미터, 여기는 약 오 킬로미터 반경 동탄역까지 떨어졌네요. 역을 기준으로 해서 멀리 좀 떨어져 있으면 그 파급 효과는 좀 약해지시는 것은 아시죠? <coughs> 근데 이게 동탄 신도시란 자체가 커서, 어, 어, 효과는 뭐 좋겠고요. 확대해서 봐보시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보시면, 어, 여기까지 동탄 뭐 치동천로 이 길 이렇게 잡혀졌습니다.
점포주택 해가지고 굉장히 좀 필지대가 좀 크게 보이고요. 어, 주차 공간도 이런 데 좀 많이 확보된 것 같아요. 어, 인도도 굉장히 좀 넓고요. 어, 이런 것은 뭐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여기 안쪽이 좀 처박혀져 있죠. 그리고 지금 이 이쁘다 건물에 여기가 좀 걸립니다. 걸려. 어, 절반이, 어, 평면도가 십사 미터인데 약 칠 미터 가까이가 지금 걸려버립니다. 그래서 이쪽 출입구로 뺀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좀 좋아 보이지 않는 땅이네요. 광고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안쪽이 좀 짱 박혀져 있는 거라서, 어, 그 다음 안쪽이 짱 박혀져 있어서 이 층, 삼 층이 햇빛도 좀 문제가 좀 있어 보여요. 여기 완전히 삥 둘러싸져 있어 가지고, 아, 이게 좀 설계를 좀 이렇게 개떡같이 좀 했다. 이렇게 좀, 어, 나름대로 제 개인적으로는 완전히 좀 개떡같이 한 것 같아요. 그냥 여기를 도로로 그냥 내고 내고 그냥 이게 두 필지 놓고 한 필지 더 팔아먹으려고 지금 이렇게 좀 설계를 하지 않았나 좀 이렇게 좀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 완전히 안에가 그냥 죽어버리는 땅이 좀 돼서 추천해 드리기가 아주 좀 애매모호한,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 땅입니다. 그 다음에 단독주택 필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단독주택 필지는 여기 보시면 확대시켜서 봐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일 번, 삼 번지가요. 육구일 다시 일 번, 육구일 다시 삼 번, 여기가 좀 동쪽, 서쪽 이게 좀 좋아 보이고요. 어, 저는 자 제일 좋아 보인 게, 에, 여기 지금 육팔칠의 십 번지가, 어, 제일 좋아 보입니다. 어, 제일 좋아 보인 것은 여기 보시면 녹지가 많이 확보됐어요. 녹지. 서향으로, 어, 완전히 다, 아, 녹지입니다. 로드뷰로 한번 봐보시다시피, 어, 푸른 녹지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어, 퇴근해서 이렇게 푸른 녹지를 볼 수 있다는 것, 어, 굉장히, 어, 같은 단독주택에 사는데 푸른 녹지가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 삶의 또 활력소지 않나 싶고요. 어, 의외로 동탄에 사신 분들이 카라반이 엄청 많네요. 어, 온통 전체가 카라반이네요. <laughs> 놀러 많이 좀 다니신가 봅니다.
그리고 어, 추천 필지는 이게 다 동향, 동향, 여기도 동향, 서향 가능하겠고요. 이왕이면 저기 저는 일 번을 요걸로 추천하고요. 나머지는 요렇게 뭐 추천해 드립니다. 동향, 서향 가능하니까요. 나머지 집들은 여기는 서향, 여기는 동향, 동향. 어, 햇빛이 동향에서 많이 받을 수 있죠. 물론 남향에서도 뭐, 근데 남향에 이제 그 앞 건물에서 좀 가리니까요. 그 다음에 디 이십이 주거 육 필지, 그 다음에 디 이십육하고 여기 십 필지 있죠. 네, 아래로 보시면 아래는 예, 이게 보시면 가장 뭐 추천해 드릴 만한 게 아래가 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동향 쪽으로 좀 터져 있고요. 여기는 좀 꺾였죠. 어, 북동남으로 좀 나와서 조금은 좀 아쉽고요. 여기는 이제 남향 건물이 좀 되겠고요. 여기는 남향인데 또 북쪽으로도 공공시설이 있고요. 남쪽으로도 공원용지가 있어요. 천이 번 공원용지가 있어서 이, 이 집이 여기서는 제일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은 앞에 단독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시원한 조망뷰가 오십 미터나 이렇게 나옵니다. 어, 굉장히 뭐 그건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에도 뒷조망도 뭐 이렇게 직간의 동간거리가 이십 미터 정도 되고요. 어, 집에서도 또 뒤쪽 창문으로서 보시면 여기 공공용지 쭉 개방감이 있습니다. 육십 미터, 육십 미터 더, 더 가네요. 여기까지 아파트 단지까지 쭉 아파트 건물까지 하면 거의 백 미터가 되고요. 공공용지까지 여기까지도 잡으면 약 육십 미터. 그래서 개방감이 있는 앞뒤로 남북으로 개방감이 있고 또 옆으로 보행자 전용도로가 있어서 뭐 좋겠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보시다시피 보행자 전용도로에다가 어 자기의 아까 말하면 이런 거 캐러반 같은 거, 어 여기 좀 나올 수는 없겠네요. 다른 것은 요 북 뒤쪽으로 캐러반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차량 이렇게 주차되어 있고 하네요. 앞쪽으로 이거 공원, 공원 있죠, 공원. 그래서 공원을 내 집안의 정원처럼 사용할 수 있고요. 뒤쪽에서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뒤쪽에서도.
아파트 보시죠? 여기가 공, 여기 각도로 좀 살짝 깎으면 공원이 있고요. 여기 지금 나무가 저 있네요. 북쪽 인도, 인도가 이렇게 되어 있군요. 의외로 나무들이 울창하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공원 용지 이때 여기가 어, 물길도 좀 있나 보네요. 어, 어쨌든 단독주택 부지 중에서는 가장 추천해 드릴 부지가 이 필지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뒤로 공공시설 용지가 있고 앞으로 공공용지가 있어서 공원용지가 있어서 앞뒤로 이렇게 크게. 근데 이게 의외로 이, 이 집이 안 나갔다는 것 자체가 좀 특이하네요. 이 정도까지 동탄 이 신도시가 개발되고 아파트가 다 들어서고 다른 필지는 다 가져갔는데 이게 엄청 좋은 필지 같은데 안 가져갔어요. 어, 뭐 다른 단점이 있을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니면 나왔다가 이게 취소돼 가지고 돈이 부족해서 되신 건지 어쩐 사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라면 지금 여기 나온 단독주택 중에서 이 필지가 가장 마음에 들고 가장 좋아 보이는 필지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청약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아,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